반갑습니다. 인테리어 홍박사입니다. 어, 오늘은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인테리어 현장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한 달 전쯤에 에이플랜 인테리어 사무실 공사를 한참 하고 있는데 한 고객이 지나가시면서 인테리어 견적을 볼 수 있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저는 당연히 된다고 했고 제가 명함도 한 장 드리고 어, 전화번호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이제 전화를 드려, 했는데 전화를 안 받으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다른 분이 받았습니다. 전화 잘못 거셨다고. 제가 전화번호를 이렇게 잘못 좀 체크를 했나 봐요. 그래서 다른 분한테 전화가 갔었고 어쩔 수 없이 며칠을 기다렸는데 한 삼 일 후쯤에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견적 안 봐주시냐고. 어, 저는 자초지종을 이야기를 했고요. 어, 약속을 잡고 이제 미팅을 하러 갔었습니다. 어, 감계 휴먼빌 서른네 평 B타입이었습니다. 뭐 보통 때처럼 이렇게 어, 구석구석 보면서 이제 견적, 어, 문제점도 파악하고 어, 치수도 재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조금 문제점이 보이더라고요. 작은 방에 어, 샤시가 하나 있었습니다. 확장을 하지 않은 방이었는데 어, 방에서 베란다로 나가는 샤시 하부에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게 이상이 좀 보여서 자세히 봤더니 거기에 녹이 슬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툭툭 치니까 한 삼십 센티미터 툭 떨어지면서 어, 그 전체가 좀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객님에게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원인이 뭘지 파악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가지 정도 의심이 됐습니다. 어, 첫 번째는 보일러 배관이었는데, 어, 보일러 배관이 터질지, 터진 게 아닐지 테스트를 했는데 그건 뭐 어렵지 않았습니다. 어, 보일러 조절기를 눌러서, 어, 보일러를 돌려보면 물이 셀 경우에는 에러 버튼이 뜹니다. 그래서 그건 아니었고요. 쉽게 넘어갔었고, 두 번째는 상수 배관 점검이었습니다. 어, 상수라고 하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온수, 냉수, 물을 쓰는 그 배관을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에 압력을 걸어서 모든 구멍을 막고 압력을 걸어서, 어, 그 압력이 떨어지면 거기에서 이제 누수가 생기는 겁니다. 근데 그것도 문제가 아니었고요. 어, 그리고 세 번째로 의심이 가는 곳은, 어, 위층의 누수 가능성이었습니다. 어, 샤시, 어, 위층에서 물이 새서 샤시 벽면을 타고 밑으로 흘러나온 게 아닌가 의심을 했지만, 어, 벽에 물자국도 별로 없었고요. 고임도 없었고 곰팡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아닌 것 같다라고, 아니라고 판단을 했고, 이제 마지막은 음, 베란다 수도꼭지였습니다.
음, 물을 장시간 사용하면서 물이 사실 하부 틈으로 스며들어서 어, 그게 철이 녹이 슬고 콘크리트도 조금씩 약해졌던 걸로 보였습니다. 어, 저를 포함해서 전문가 두 분인 어, 결론을 그렇게 내렸습니다. 어, 아직까지 이 사실을 고객님에게 전달은 못 드렸습니다. 이 영상으로 제가 보여드릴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에이플랜은 어려운 사항을 회피하지 않을 겁니다. 겉만 예쁘게 시공하는 게 아니라 안 보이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 어, 그게 제 에이플랜의 인테리어 방향입니다. 어, 첫 고객이라서 어, 더 기억에 남을 고객님입니다. 이제 공사가 철거 시작을 했거든요. 한 달 후에 완성이 될 텐데 어, 그 영상 고, 어, 고객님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어, 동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에이플랜 예쁘게 잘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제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